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창세기 4장입니다. 가인과 아벨 둘 사이에는 그 어떤 이해관계도 없습니다. 아벨이 가인을 모욕했다든지 물질적인 손해를 입혔다든지 그런 거 없고요. 심지어 사소한 언쟁조차도 없습니다. 얼핏 우애가 좋은 형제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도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 맙니다. 정말 이상한 살인입니다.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한 묻지마 살인이 아니라 계획적으로 누군가를 노린 표적살인인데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직접적인 살해 동기는 없습니다. 그러나 숨겨진 살해 동기가 있죠. 바로 하나님과 아벨의 영적 관계에 대한 가인의 질투입니다. 이렇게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은 사람들 사이의 이해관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가 망가지면 사람들과의 인간관계 역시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잘 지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하나님과 잘 지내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즐거이 순종의 삶을 살아봅시다. 그러면 부부 사이, 부모 자식 사이, 또 교우 사이, 이웃 사이 자연히 웰빙이 될 겁니다. 역시 해답은 먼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과 사이좋게 지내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